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 쉐보레의 플래그십 임팔라 차량이고요. 임팔라 이게 지금 17년식에 10만 킬로 주행했는데요. 17년식의 그랜저 IG 사실라 그러면 10만 킬로 주행한 차 사실라 그러면은 아마 이 차 가격의 2배 정도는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17년식에 10만 킬로면 그랜저면 한 1000만 원대 중반 정도 주셔야 사실 것 같은데요. 자, 이 차 오늘 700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해요. 예, 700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고 우리 구독자 할인 혜택 별도로 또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쉐보레 차는요, 이 국산차 현대기아차 대비해서 차가 굉장히 묵직하고 굉장히 중후합니다. 안정감이 느껴지고요. 임팔라가 역사도 깊고, 예, 오랫동안 미국이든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판매된 차량입니다. 우리나라에 뭐 그랜저나 소나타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듯이, 예, 미국이나 해외에서도 오랫동안 사랑받던 인기 차종, 자, 임팔라 차량이고요. 자, 임팔라 2.5 모델입니다. 2500cc 모델이고요. 자, LT 등급 모델이고요. 자, 블랙바디로 되어 있습니다. 이 쉐보레 차는 한번 타보신 분들은 요 차만 타시는 그런 또 특성이 있더라고요. 쉐보레 차 한번 타신 분들은 그 현대기아차는 가벼워서 못 타겠다, 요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예, 요 차가 그렇게 묵직하고 차가 튼튼한 차량이다 라고 요런 평가를 좀 많이 해주십니다. 자, 앞쪽 전면부 모습이고요. 자, 앞쪽에 쉐보레 마크 들어가 있고요. 전면부 라이트, 아래쪽 주간주행등 들어가 있고요. 자, 17년식에 10만 킬로 주행한 짧은 키로수의 차량이고요. 자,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 오늘 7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지만 우리 구독자 할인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자, 750만원까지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휠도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도 좋고요. 자, 임팔라 마크가 <clears throat> 옆쪽에 붙어 있습니다. 자, 블랙바디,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도장도 깨끗하고. 자, 이게 임팔라 마크인가요? 네, 아주 멋진 마크가 뒤쪽에 붙어 있고요. 예, 뒤쪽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역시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차가 굉장히 이렇게 볼륨감이 좀 느껴지죠. 자, 육중한 느낌. 예, 외관도 그렇지만 실내에서 탑승을 해서 고속도로에서 고속주행을 하시면 그 진가를 좀 더 발휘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임팔라 쉐보레 마크 있고요. 자, 뒤쪽 대로등도 깨끗하고요. 뒤쪽 범퍼도 깨끗합니다. 자, LT 모델 2.5 모델이고요. 자, 오늘 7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 750만원까지 드리고 있고요.
자, 주유구는 오른쪽에 가솔린 주유하시면 됩니다. 자, 임팔라 마크 있고요. 어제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좀 목이 좀 갈라지면서 녹화가 되는 것 같은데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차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한 가성비를 주고 있고요. 오늘 750만원까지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자, 이 차는 10만 킬로대에 주행한 아주 짧은 키로수의 차량입니다. 자, 2500cc 10만 킬로 주행한 가솔린 엔진이고요. 자, 에코텍 엔진 들어가 있습니다. 자, 17년식 10만 킬로 주행한 짧은 키로수의 차량이고요. 자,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자, 디자인도 예쁘고 튼튼하고 안전하고 자세 나오는 임팔라 차량. 자, 우리 당근카에서 오늘 할인해서 지금 750만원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고요. 자, 실내 모습입니다. 동급 그랜저 17년식의 10만 킬로대 차 사실라 그러면 이 차 가격의 2배는 주셔야 됩니다. 1000만원 중반대에 주셔야 사실 수가 있는데, 자, 700만원대로 연식 키로수 좋고 상태 최상급인 쉐보레 임팔라 차량 오늘 당근카에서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고요. 여기 발 매트도 한 세트 그대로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또 쓰시고요. 지금 코일 매트로 깔려 있는데 나중에 또 바꿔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요. 자, 여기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이고요. 뒷자리 공간 굉장히 넓고 편안하고 안전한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쉐보레 임팔라 차량입니다. 혹시라도 뭐 이 차가 조금 <clears throat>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전 모델 알페온이죠. 알페온 뭐 300만원대, 400만원대, 500만원대 이런 차들도 있고요. 에쿠스 제네시스 뭐 이런 차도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같이 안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옆모습인데요. 옆모습만 봐도 차가 굉장히 중후한 느낌, 웅장한 느낌 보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아주 뭐 볼륨감이 끝내줍니다. 자, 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요 임팔라 마크인가요? 네, 뒤쪽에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자, 도장 상태, 썬팅 상태 모두 다 깨끗하고요. 오래되면 여기 이제 크롬 라인에 좀 물때가 좀 많이 끼는데, 자, 이 차는 물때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캐치 부분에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썬팅 안쪽에서 바라본 모습 깨끗하고요. 자, 도어 트림, 도어 캐치 부분 전부 다 깨끗하고요. 자, 발매트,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트렁크에 오리지널 매트 한 세트 또 있습니다. 나중에 또 쓰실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뒷자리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고 좋습니다.
예, 뒤에 송풍구 에어컨 시원하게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뒷자리에 3분까지 타실 수 있는 5인승 모델. 자, 여기 이제 컵 홀더, armrest, 예, 뒷유리 쪽, 예, 옆유리 쪽 모습이고요. 예, 실내 모습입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런 느낌이고요. 매장에 오시면 뭐 흰색도 있고요. 은색, 쥐색, 이렇게 검정색 있고요. 그 다음에 3.5 모델, LT젠 모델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쉐보레 임팔라 나오기 직전 알페온차 좀 더 저렴하게 타시고자 하시는 분은, 자, 알페온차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같이 상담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자, 옆모습인데요. 아주 굉장히 멋지죠. 자, 운전석 실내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팔라 마크가 요 도어 쪽에 또 이렇게 좀 붙어 있고요. 자, 도어 캐치 부분, 예, 썬팅 전부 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요. 예. 자, 앞쪽 도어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썬팅 앞쪽 뒤쪽 전부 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자, 후측방 경고까지, 예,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스위치 버튼 전부 다 깨끗하고요. 도어 트림 가죽으로 이렇게 스티치 멋지게 되어 있는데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 여기 은은하게 ambient도 들어가 있어요. 약간 푸른빛이 나는데 밤에 보면 굉장히 멋질 것 같고요. 예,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가죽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게 <clears throat> 좀 탄탄한 느낌, 예, 탄탄한 느낌이 좀 있고요. 요 스티치 여기 이렇게 좀 곳곳에 이렇게 좀 있는데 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발매트도 잘 깔려 있는데 한 세트가 더 있습니다. 이쪽에 뭐 갖가지 조작 버튼들, 파킹 버튼, 트렁크 버튼, 뭐 수납 공간 이런 것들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주행거리는 10만 3,887km, 10만 3,887km 주행했고요. 가솔린 주유만 하시고 잘 타시면 됩니다. 자, 이 핸들 모습이고요. 자, 핸들에 여기 크루즈 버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추돌 기능, 뭐 볼륨 버튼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하이패스 룸미러, 예, 블랙박스, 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버튼식 스타트 버튼, 자, 오디오 장치, 공조 장치, 에어컨 아주 시원합니다. 예, 시거잭 있고요. 여기 변속기 있고요. 자, 키는 하나 있습니다. 여기 키 하나 있고요. 여기 이제 뭐 열선 시트만 되나요? 네, 열선 시트 기능이고요. VDC 버튼 있고요. 자, 안쪽으로 이런 수납 공간, 안쪽에 또 이렇게 불빛도 환하게 또 비춰주고 있고요. 조수석 쪽 시트 모습이고요. 여기 뭐 설명서, 보증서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천정 쪽 모습이고요. 앞쪽 대시보드 쪽인데요. 대시보드가 굉장한 입체감이 있습니다. 위쪽으로 이렇게 한 단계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있는데, 여기 뭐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 현대기아차에서는 뭐 볼 수 없는 듯한 이런 아주 굉장히 멋진 이런 라인과 곡선들, 입체적인 느낌, 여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A-필러 쪽, 앞유리 쪽 모습이고요. 전반적인 요 대시보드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확실히 차가 그랜저급이긴 합니다만 제 체감적으로는 그랜저보다 반체급 정도 조금 위의 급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차가 전반적인 그런 좀 탄탄한 느낌, 좀 큼직큼직하고 이런 좀 느낌적인 느낌이 <laughs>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쉐보레 임팔라 17년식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오늘 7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지만 우리 구독자들 항상 우리 당근카 사랑해 주시고 많이들 찾아주시고 많이들 구매해 주셔서 또 할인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799만원에서 750만원까지 드리고 있고요. 이 차가 조금 뭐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보다 저렴한 차들도 오시면은 많이 있어요. 200만원대, 300만원대, 400만원대, 500만원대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clears throat> 이전비가 거의 들어가지 않는 위탁 차량이 한 2대 정도 있어요. 지금 영상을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겠는데 그랜저 TG 가스 차량 그거 하나 지금 뭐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차가 있고, 그 다음에 SM5 디젤 요것도 하나 저렴하게 한 200 이하로 200 정도 이렇게 되는데, 개인간으로 하다 보니까는 이전비가 거의 들어가지 않는 듯한 그런 저렴한 느낌으로 타실 수 있는 차들이 지금 몇 대 들어와 있으니까 혹시라도 저렴하게 이전비가 부담돼서 차를 구매하지 못하셨던 분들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